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오늘은 산조인탕에 <clears throat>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산조인 지난번에 약재 설명할 때 말씀드렸지만 지금 가장 비싼 약이 산조인입니다. 옛날에는 이래 비싸진 않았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자, 산조인탕. <clears throat> 산조인탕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조문을 먼저 볼게요. 산조인탕은 상한론에 보면 허로 몸이 부셔질 때까지 일을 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쉽게 설명을 하면 몸이 부셔질 때까지 일을 하고 그만큼 많이 피곤한 상태에 이제 잠자리에 누웠습니다. 그런데 허해서 생기는 그 번증, 답답한 때문에 잠이 안 옵니다. 잠이. 이럴 때 산조인탕을 쓴다. 과로로 우리 여러분 몸을 많이 썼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몸을 많이 쓰고 나면 상당히 몸이 피곤하면서도 허열이 생깁니다. 몸을 많이 움직였으니까. 그 허열이 어디에 있냐면 지금 흉부 쪽에 갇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허둥 해가지고 잠이 안 오는 겁니다. 답답하고. 자, 지금 이 병의 부위가 어디입니까? 흉부. 심장이라고 해도 되고 흉부라고 해도 되고, 이 흉부에 나타났는데 그 모양은 어떻습니까? 갇혀 있습니다. 흉부의 기운이 갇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일을 그렇게 무리했다고 생각을 해봐요. 요즘 표현으로, 흔히 하는 표현으로 입에 단내가 납니다. 단내가. 그만큼 무리가 되는 거죠. 그럴 때 막 애를 쓰고 나면 이 위장에도 이 허열이 생깁니다. 제가 처음에는 아무리 그냥 불면증에 왜 지모가 들어갈까 제가 아무리 고민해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분명히 지모는 백호탕이 들어가는 약인데 석고랑 같이 써서 백호탕에 들어가는 약인데 왜 이거를 같이 쓸까 했는데 가만히 이렇게 되는 상황을 생각해 보니까 입에 단내가 납니다. 그렇게 해서 자리에 누웠는데 시원한 맥주를 한 잔 먹고 자면 되는데 그런 상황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중초에서 허열이 살짝 생깁니다. 갈증도 나고 열이 생기고. 그럴 때 죽여 대신 쓰는 겁니다. 죽여. 죽여 대신에 지모를 써가지고 식혀주고 진액도 좀 보충해주고, 산조인으로 심장이 허둥해져 가지고 허열이 생긴 과로로 인해 가지고 허둥해져 있는 이거를 보면서도 다 이 위에 단내가 나 있는 그 진액을 보충하고 허열을 끄고, 천궁, 이 전부 다 이게 열로 인해서 어디에 자극을 주냐면 전부 다 혈에 자극을 줍니다. 기운의 자극도 주지만 기운이 갇혀가지고 흉부 쪽에, 이 흉부 쪽에 갇혀 있지만, 기운이 갇혀 있지만 그거와 동시에 여긴 전부 다 열이 많은 장기거든요. 이게 갇혀 있다 보면 혈도 열이 나고 그 다음에 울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래 보면 좀 답답한 거죠. 이 혈을 풀어주는 약은 뭐다? 천궁이다. 그래서 처방이 이렇게 된 겁니다. 산조인을 군조로 해가지고 심장의 허열을 다 잡아주고, 그 다음에 지모를 가지고 허둥해져 있는 그 위 양명경의 그 허열을 좀 봐주고, 기운과 함께 혈이 울체되어 있는 것을 천궁으로 좀 풀어주고, 감초로 눅눅하게 달달하게 하면서 약간 진정시켜주면서도 보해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복령으로 그 갇혀있다 보면 마음도 좀 그렇고 불안해집니다. 불안해지고 그 다음에 거기에 습기도 살짝 생길 수 있거든요. 그게 이제 이 산조인탕의 그 처방의 구성입니다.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여기 설명해 보면 간혈 부족한 그 허열내요증이다. 요렇게 적어 놓으니까 그러니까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는 간혈 부족으로 인한 허열내요증이다. 틀린 말이 하나도 없지만 이렇게 공부하면 모른다는 겁니다. 모른다. 외워야 되고 암기하는 걸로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암기도 암기 나름이고 이 상황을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 상황을 이해하면 아, 기운도 갇히고 혈도 갇히고 그러면서 심장에 허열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이구나. 그걸 알고 간혈, 그러니까 혈이 부족해지니까 간혈 부족한데 간이 혈이 부족하면서 허열이 생기죠. 그게 흉부 쪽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이제 이해가 가지. 간혈 부족한 허열 내요증이다. 이렇게 하면 무슨 이 절대 응용 못합니다.
스토리텔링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열로 인해서 허번 부득면, 잠이 안 옵니다. 허둥하니. 마음도 싱숭생숭 하면서 약간 콩닥콩닥 하기도 하고, 그러면 자꾸 흔히 심계가 있다 보면 어지럽기도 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허열로 인해 가지고 목이나 입이 좀 건조해지기도 하고, 도안이 뭐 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약간 허열로 인해서 혀가 붉은 편에 속할 거고 맥은 세현할 것입니다. 그래서 흉부에 허열이 갇혀서 혈허가 되고 불안이 되는, 심장이 자꾸 심장아 나대지 마 이렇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열이 갇혀서 혈허가 되었다. 그렇게 꼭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일로 인해 가지고 혈허가 되는데 혈허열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전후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산조인한테 설명을 드렸듯이 이 잠잔다 매 할 때는 조용한 것. 그래서 불매하면 우리가 그냥 잠이 안 온다 하지만 가만히 누워 있는데 안정이 안 되는 겁니다. 안정이 안 되는 것. 자꾸 이제 사부작거리는 거예요. 사부작, 사부작. 이런 얘기 유튜브에 해도 되는가 모르겠네. 네, 해보겠습니다. 젊은 남녀가 있습니다. 남녀가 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같은 방에 잠을 자게 됐습니다. 같은 방에. 그러면 남자는 이 개수작을 부립니다. 자, 이제 여행을 갔는데 갑자기 방이 하나밖에 없대요. 그래서 잠을 자는데 이 여자분 보고는 침대에서 자라고 하고 남자는 바닥에서 잡니다. 그런데 남자가 자꾸 밑에서 이제 자면 되는데 방이 요렇게 있고 침대가 요렇게 있으면은 여자분은 여기 딱 누워서 잘 잡니다. 그런데 밑에서 남자가 개수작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몸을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아니면 사부작 사부작 소리 냅니다. 잠들지 말라고 자꾸. 그게 불매 아니겠습니까? 부두관가? <laughs> 그렇습니다. 불면은 이게 가만히 이제 눈을 이제 어두워서 의식이 없는 것 이런 거니까 잠을 깊이 못 드는 거예요.
닦고 잠 올 것 같은데 곧 탁 이게 안 되는 거. 그게 이제 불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산조인탕은 이게 산조인이나 천궁이나 지모나 이런 걸로 치료한다고 봐요. 얼마나 그 울체가 적겠습니까? 당연하죠. 그 다음에 이 와라는 거는 가만 못 누워 있습니다. 갑갑해가지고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마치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아, 내일 재판이 있는데 어찌 될지 몰라요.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그런 상황 아니겠어요? 네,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허번부득면은 심신이 접속이 안 돼가지고 비록 고요하게 있을 수는 있지만 가끔씩 마음이 요동을 치는, 가만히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심중번 부득관은 계속 요란합니다. 마음이. 뭐 내일 재판이 어떻게 해야 될지, 내일 환자가 컴플레인을 한다는 어떻게 해야 될지, 에? 그래서 마음에 삿된 기운이 있어가지고 망동하는 걸 얘기합니다. 완전 다르죠. 자, 이 얘기를 하려는 거는 나중에 2부에, 지금 시간 보니까 다 됐네요. 2부에 황련악교탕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산조인은 보면 생각외로 이게 간혈을 잘 기릅니다. 그 다음에 마음도 잘 안정시키고요. 복령도 안신작용도 있고 삼습리규하는 작용도 있고, 지모는 청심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양명경이 작용해가지고 허열을 좀 끕니다. 특히 이건 양명경이 작용하는 거고, 천궁은 활혈, 양혈 이런 거 합니다. 그래서 산조인과 천궁의 그 느낌은 혈과 관련한 부분에는 이렇게 하지만 시호와 작약이 결합되어 있는 시호는 꼭 살짝 식혀주면서도 소통시키는 맛이고요. 작약은 진정시키는 맛이죠. 이완시키는 맛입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스트레스에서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스트레스에서 시호소간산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씁니다. 그 느낌 비슷한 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산조인은 보면 막 그렇게 예민하다든지 그런 거 아닙니다. 하지만 이 심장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신경증은 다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이 조금 이제 요동하면 자율신경 실조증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의 용어로 이 처방을 한번 정리해보면 흉부 쪽에 병의 위치는 흉부, 심간이라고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병의 성질은 기울, 그 다음에 혈허열. 기운이 사실 기울은 아닙니다. 스트레스도 아닌데 기운이 울체되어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실제 스트레스 아닙니다. 기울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 기정체? 아, 그것도 아닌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병의 방향은 흉부의 상부에 갇혀가지고 잘 풀어지지 않고 흔들리고 있는, 내려가지 않고 흔들리는, 흔들흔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천궁으로 풀고 산조인 지모를 가지고 산조인 지모 감초를 가지고 진정을 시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인삼 쓰는 거 어떻겠습니까? 인삼. 잠깐만요. 이거 자, 요까지만 할게요. 인삼은 기운을 흥분시키죠. 흥분시킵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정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적응 쓸 확률이 조금 떨어지겠죠. 자, 사삼 어떻습니까? 울체가 돼 있어서 사삼으로 풀면 좋죠. 좋은데 사삼이 조금 자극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삼을 쓰려면 천궁을 조금 양을 줄인다든지 해서 너무 푸는 거를 너무 많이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작약. 자, 작약 어떻습니까? 작약 쓸 수 있을 것 같죠. 혈을 또 혈허열을 보고 하기 때문에. 하지만 작약이 흉부 쪽에 갇혀 있는 걸 쓰면 안 됩니다. 상한론에 나오죠. 흉부 쪽에 기운이 갇혀 있으면 계지거 작약탕을 쓰라. 흉부 쪽에 갇혀 있으면 안 돼요. 석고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모가 들어가니까. 쓸 수 있습니다. 다만 석고를 쓸 만큼 양명경의 열울이 확실히 나타나야 됩니다. 황련 어떻습니까? 황련, 그 심장의 허열을, 심장이 열을 끄죠. 삿된 열을 끕니다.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안 쓴 이유는 이게 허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허와 관련된 허즉 보기모, 정기 탈즉 허의 개념입니다. 여기에서는 내 정기, 내 즉 과로로 인해서 내 정기의 문제를 가지고 논하기 때문에 산조인이나 이런 걸 쓴 거고, 황련으로 간다면 실즉, 허즉보기모 이거는 보사 개념이죠. 실증은 사기 성적실입니다. 사기가 있는 거예요. 사기가. 그래서 확실한 그 사기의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황련을 쓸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은 그 개념이 좀 다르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산조인탕은 이렇게 1차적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황련아교탕과 비교하면서 정확하게 조금 더 개념을 잡아가 보겠습니다. 황련아교탕은 과 산조인탕은 상한론에 나오는 대표적인 불면증을 치료하는 약인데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안녕!